자, 여러분 즐거운 한국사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비가 내렸습니다. 벌써 목요일이죠. 자, 삼 일, 사 일만 학교를 이제 삼 일만 더 나오면 자, 추석입니다. 좀만 힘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은 개항과 불평등 조약 체제를 하겠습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요, 음, 단순히 외울 게 아니라 한번 큰 흐름에서 봐야 돼요. 우리나라가 언제쯤 세계와 편입되느냐, 세계와 맞닿는 그 지점이 바로 이 강화도 조약입니다. 이때부터 우리나라는 근대화라고 되는데, 근대화가 여러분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자, 자본주의 사회일수록 좋은 것도 있겠지만 가난한 사람도 발생하고 큰 부자와의 빈부격차도 발생합니다. 자, 그런 것을 한번 고려하면서 해보고요. 자, 이 강화도 조약 하기 전에 선생님 잠깐 배경을 설명할게요. 먼저 오른쪽에 표를 한번 봐주세요. 자, 거기 보면 북학사상 있죠? 북학이 뭐라고 했어? 청나라의 학문을 받은 그런 상공업 중시하는 그런 거죠. 자, 박지원, 박지원, 홍대용인데 이들의 사상을 나중에 누가 받았냐? 이 밑에는 통상개화론이 있습니다. 통상개화론, 통상 외국과 상업을 하고, 자, 외국과 문명을 개화하는 거예요. 박규수, 이 사람은 저번에 나왔던 그 제너럴 셔먼으로 나왔을 때 평양 감사로 있었습니다. 박규수. 자, 오, 이 박규수는요, 참고로 박지원, 연암 박지원의 손자입니다. 오경석, 오경석은요, 역관이에요. 그당 조선 최고의 부자들은 대부분 역관, 한마디로 통역, 니샤마, 니샤마, 뭐 이런, 그 다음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했던 이 역관, 통역사입니다. 통역사들은 해외를 돌아다니면서 많은 문물을 했기 때문에 가장 조선에서 선진 문물을 할 수 있던 사람이야. 유홍기, 유홍기는 누구냐? 이 사람은 다른 말로 이름을 유대치라고도 또 하는 데도 있는데, 한마디로 한의사야. 한의사인데 외국 사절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그걸 보조했기 때문에 해외에 나왔던 그런 한의사입니다. 이때 사상을 이어받은 게 개화 사상입니다. 개화, 문명개화 이런 얘기 들어봤나? 개화란 새로운 것이 무언가 새롭게 그동 새롭게 뭐 깨닫고 개방한다 이런 의미인데, 대표적인 사람이 김옥균, 나중에 갑신정변 일으켰죠. 박영효, 변절자 됐죠. 일본에 합니다. 그 다음에 김윤식, 김홍집, 김홍집 같은 경우에 조선 책략을 들여왔고요. 나중에 군중들에게 맞아 죽을 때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내 나라 국민들에게 맞아 죽는다면 그것 또한 운명으로 받아들이겠다. 난 도망치지 않겠다. 라는 말을 하죠. 일본은 도망하지 않습니다. 민중들한테 돌에 맞아 죽습니다. 이것도 보통 용기가 아니죠. 자, 강화도 조약 조일 수호 조규라고 표현합니다. 자, 이 배경을 살펴보면요. 체결 배경. 대원군이 물러나고 언제 물러나? 자, 십 년 후에 육십삼 년부터 글씨 잘 쓸게요, 여러분. 잘 보세요. 아, 그 페이지는요. 교과서 백팔십이부터 백팔십사고요. 학습지는 육십칠 페이지입니다. 두 번째 육십칠 페이지야. 글씨 잘 쓸게요. 자, 대원군이 물러나고 고종이 친정, 친정한다. 고종이 직접 정치를 잡냐? 아닙니다. 고종이 여러분 속된 말로 아, 에이치, H, 에이치알, 호구, 호구. 그러니까 이런 말은 좀 그런데 하여튼 왜 그러냐? 자기 아버지가 자기 열두 살 때 정권을 잡고 십 년 후에 스물두 살 때 자기가 딱 잡았으면, 야, 내가 이제 성인이니까 내가 정치해야겠지가 아니야.
강력한 자기 부인이 있어요. 여러분, 민비, 다른 말로 명성황후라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뭐 좋아하지 않는 인물인데, 이 민비 같은 경우 여덟 살 때 부모님이 여의였습니다. 그래서 대원군이 야야 얘야 얘 왜? 여덟 살 때 부모님이 여의였기 때문에 친척도 없어. 그래서 민비가 좀 외척에 대한 세도정치 같은 게 없겠지 하고 민비를 등용했는데 뭐야? 전국에 있는 모든 민씨를 이제부터 끌어들입니다. 그래서 민씨정권, 민씨정권 하는 게 바로 이때부터입니다. 민씨 가문, 명성황후라는 이름이 여러분 어떻게 보면 제 생각일지 모르겠지만 뮤지컬이나 드라마로 상당히 왜곡된 겁니다. 제 생각이 이 민씨 정권 때문에 완전 나라가 약간 대원군 때 살짝 좀 정비됐던 게 완전히 들어먹습니다. 이때 완전히. 그리고 누가 좀 잘했다, 무당한테 예를 들면 뭐 지금은 따지면 몇백억 원을 주고 누구한테 몇백억 원 주고 자기 치료했다고 몇백억 원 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나라 재정이 완전 망가집니다. 자, 그러면 통상개화론이 대두됩니다. 왜 그러냐? 자, 우리 시아버지가 어우, 시아버지는 음, 쇄국 정치를 했기 때문에 음, 우리는 개화 정치를 해야지 시아버지에 반대하는 정치를 합니다. 통상개화론. 그러면 밑에 나오는 박규수. 여러분 이름 잘, 빡교수가 아닙니다. 박규수, 오경석, 유홍기 등이 문호개방을 주장합니다. 물론 조선 내부에서도 그 당시 청나라가 천팔백사십 년에 자 뭐가 일어나냐? 바로 아편전쟁이 일어나면서 청나라 개방돼. 야, 가만히 있으니까 서양 애들이 쳐들어오네. 야, 이제 우리도 조심해야겠다. 야, 안 되겠다. 이대로 있다가 망했다. 문호를 개방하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자. 새로운 문화를 배우자. 이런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 상황에서 자, 사건이 하나입니다. 운요호 사건. 이거 일본 배 이름이야. 운요호가 강화도에서 문호 개방을 요구하는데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요, 미일 화친조약을 알면 돼. 이거보다 약 한 이십, 이십 년 전에 미국이 일본을, 일본과 처음으로 수교를 맺는데 일본 애들이 처음에 아 우리 수교 아 난데 난데스카가 아니라 싫다 뭐예요 선생님? 싫다. 송영 선생님이 일본어 처음에 싫다.
이하다. 嫌い이야 이야 이야.
키라이? 이야? 이야 이야 하면서 문호 예? 이야? 이야 뭐?
싫다고?
이야 싫어요 싫어요.
싫어 이야데스.
이야데스 이야데스 하면 싫다 그러는데 미국이 거기다 대포를 빵빵 쏴요. 빵빵빵 하면서 대포를 쏘니까 공포를 줍니다. 이걸 전문용어로 포함 외교라고 그럽니다. 포함 외교. 포를 빵빵빵 쏴. 자, 포함 외교를 빵빵빵 쏴. 그러면서 뭐야? 야, 니네 우리랑 조약 안 맺으면 이 새끼야. 니네 날려버릴 거야. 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일본이 그때 개방을 하는데 되게 웃긴 건 이때 마침 미국이 남북전쟁이 일어나면서 미국이 철수해. 이걸 우리나라 똑같이 쓰는 게 바로 뭐야? 일본이 배를 몰고 와서 강화도에서 빵빵빵 포를 쏘면서 야, 우리랑 조약 안 맺으면 안, 니네 큰일 날 줄 알아. 그런데 문제는 뭐냐? 또 웃긴 게 뭐냐면 일본 애들이 우리나라 애들도 왔으니까 대포를 쏠 거 아니야. 야, 니 위협사기 하면 니네 야 물러가 물러가 강화도에서 그랬는데, 야 우리나라 국기를 단 우리 응, 재팬 재팬 국기에 포를 쏴? 니네 새끼 가만히 안 둘 거야. 웃긴 게 지네가 침입하고선 나쁜 새끼지. 뭐야, 도둑이 여러분 집에 침입했는데 그 도둑을 때렸는데 날 왜 때렸냐고 신고한 거랑 똑같아. 나쁜 새끼들이죠. 자, 문호개방을 요구하는데 강화도에서 무력 충돌. 왜 강화도냐? 서울을 여러분 오기 위해선 어디를 꼭 들려야 돼? 이 강화도입니다. 상당히 우리나라의 거점적인 전략 요충지죠. 강화도의 조약책을, 자, 이때는 재밌는 게 그냥 일본이 그랬다 포함 빵빵 쌌다고 된 게 아니라 민씨 정권이 그 시아버님 대원군과 다른 정책을 피기 위해서 이때 어차피 생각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일본이 왔어. 근데 문제는 뭐냐? 이게 상당히 불평등 조약인 게 문제야. 자, 강화도 조약의 체결 천팔백십육 년 이월 삼일 운요 사건 빌미로 강화도의 무단 상륙, 조약 체결 요구, 조약 체결, 조약 내용 여기서부터 별표 세 개 치고 백 퍼센트 나올 겁니다 아마. 누구의 종주권을 부여하냐. 자, 일 조를 보세요. 일 조, 일 조. 조선은 자주국이며 일본과 평등한 권리를 갖는다. 겉으로는 달콤한 말이죠. 마치 여러분 여자, 여자애가 있는데 갑자기 나한테 와서 오빠 잘생겼어. 잘생기지 않았거든요. 그럼 뭐야? 그걸 믿으면 돼, 안 돼? 안 돼. 숨은 의도를 파악해야 돼. 야, 얘가 나한테 왜 이렇게 잘생겼단 말을 하지? 내 거울을 봐도 내가 내 진실을 알거든. 자, 이건 뭐냐? 일본이 왜 우리 조선을 자주국이라고, 어우, 조선 자주국이야 이렇게 했을까? 그게 아니야. 청의 종주권을 부인하기 위해서. 위에 나오죠, 여기 청. 숨겨진 의도가 있어. 역사는 여러분 숨겨진 의도가 있어. 연애할 때 그걸 잘 봐야 돼, 여러분. 얘가 갑자기 날 잘해줘. 어, 잘생겼다 막 거짓말 치면서 숨겨진 의도를 봐야 돼. 그러면 갑자기 이상한 사람이 와서 도를 아십니까? 어우, 너무 잘생기셨네요. 외모가 어우, 호감이 생기네. 이런 말 할 때 숨겨진 의도를 봐야 돼. 자, 약장수한테도 똑같아요. 자, 그러면서 어디 어디를 개항하냐. 사 조 보세요. 사 조. 두 번째로 사 조 볼게요. 여기는 일 조고. 자, 뭐뭐뭐를 개항한다. 그렇죠. 부산 이외에 부산, 그 말은 부산이 있고요. 글씨 잘 쓸게요. 인천, 원산 등을 개방합니다. 왜 그러냐? 부산 같은 경우에 일본 가까워서 경제적으로 수탈하기 위해서, 인천 같은 경우에 어디랑 가까워? 수도인 서울과 가까워. 원산은 여러분 시발로브스키 어디? 러시아와 가까워. 그래서 러시아에 견제하는 측면이 있어요. 해양 측량권. 여러분 다른 나라의 해양 측량 함부로 하면 안 돼. 그럼 그 나라를 뭐야? 침입하겠다는 뜻이야. 그 다음 별표치고 치외법권. 다 우리나라에서 안 좋은 독소 조항입니다. 치외법권은 일, 예를 들면 우리나라의 대표적 용, 미군들이 아우 어우 저세 하면서 막 이렇게 일본 애들, 미국 애들이 여러분 나쁜 짓을 많이 해. 그러면 미국 애들이 법을 우리, 우리나라 법을 받는 게 아니라 뭐야? 미국 법을 적용받아. 한마디로 그럼 뭐야? 상당히 형량이 줄겠지. 그래서 미군들이 옛날에 우리나라에서 막혔던 이유가 바로 이 치외법권 때문에 그래. 일본 애들이 사무라이 같은 애, 뭐 양아치 같은 애 와서 막 횡패를 부려도 법은 어디 나라의 법을 받는다? 일본의 법을 정, 법을 혜택, 법을 적용받기 때문에 일본 애들이 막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 번 조약 성격 아주 별표 네 개 치고 이건 끝내줘. 그냥 주관식 답으로 좋아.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야. 근대라는 게 여러분 무조건 좋은 게 아니야. 연애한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야. 연애, 연애하면 슬플 수도 있고 좋을 수도 있는 거 똑같아. 근대라는 말에 여러분 속지 마. 연애라는 걸 속지 말듯이 근대적 조약. 이건 바로 별표 불평등입니다. 아주 중요해. 조약의 성격, 조약의 의의, 무조건 뭐라고? 우리나라 최초의 불평등 조약, 근대적 조약. 이 두 가지입니다. 시간이 없어 여러분 되겠고 여러분이 교과서를 꾸준히 한번 읽어야 됩니다. 이상입니다.